3D펜 사용 방법을 알아볼까요? 먼저 전원을 연결하고 버튼을 누르면 알파벳이 나옵니다. 3D펜에 따라 사용하는 필라멘트가 다르기도 합니다. 필라멘트 녹는 온도에 따라 PLA, ABS 필라멘트가 있고 선생님은 PLA 필라멘트를 사용할게요. 필라멘트 삽입구에 필라멘트를 넣고 앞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온도가 빠르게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온도가 200도가 넘으면 초록색 불이 들어옵니다. 필라멘트가 녹을 온도가 되었다는 뜻이고요. 필라멘트를 펜 끝으로 나오도록 하는 방향 버튼을 누르면서 살짝 필라멘트를 넣어주면 필라멘트가 펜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들어가면 필라멘트 앞으로 보내기 버튼을 누릅니다. 필라멘트가 녹아서 나오는 모습이 보이지요? 3D펜 사용을 그만하거나 다른 색으로 바꾸고 싶을 때는 필라멘트를 반대로 빼내는 버튼을 누르면서 살짝 필라멘트를 빼냅니다. 필라멘트가 빠진 모습이 보이지요? 이렇게 빼낸 필라멘트 삽입구에 다른 색 필라멘트를 넣을 수 있습니다. 조금 전처럼과 같은 방법으로 필라멘트를 넣을 수 있습니다. 잘 들어가는 모습이 보이죠? 어느 정도 들어가면 녹은 필라멘트가 나올 텐데요. 처음에는 조금 전 사용했던 붉은색 필라멘트가 나오다가 점점 지금 꽂혀있는 노란색 필라멘트가 나옵니다. 이렇게 자신이 원하는 색이 나오는지 확인한 다음 사용하면 좋습니다. 지금까지 3D펜 사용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